반짝반짝 빛이 나는 백 점짜리 예쁜 옷을 우리 모두 모여봐요. 모험의 해피 럭키 go! 다이아몬드로 꾸민 듯한 아름다운 아침 이슬이 정원에서 예쁘게 빛나요. 좋은 아침이죠. 얼굴을 씻어요 천방천방. 양치질을 해요 치카치카. 마음도 예쁘게 만들어요. 잊지 말아요. 고개를 숙이면 용기도 사라지게 되죠. 태양을 보며 힘차게 큰 소리로 안녕을 외쳐요. 안녕. 반짝반짝 빛이 나는 백 점짜리 예쁜 옷을 우리 모두 모여봐요. 신나게 뛰는 거죠. Let's go! 밝고 예쁜 우리들은 꿈을 꾸는 멋진 보석. 소원들을 이뤄봐요. 모험의 해피 럭키 go!
아주 오래전 주얼리아 여왕님께선 보석의 눈동자를 가진 귀여운 주얼펫들과 미러볼 밑에서 춤을 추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는데요. 그러던 어느 날 그 미러볼이 부서져 여기저기로 흩어지게 됐어요. 그 후 오랜 세월이 지나 정의의 히어로 스파클링 파이브가 루비와 친구들 앞에 나타났답니다.
와, 예쁘다.
반짝반짝 빛나.
진짜 크다.
이게 데코스톤이구나.
신기하지? 한 개로는 별로 큰 힘이 안 되지만 여러 개가 모이면 지구를 구할 수 있어.
다 모으면 고고춤 추자. 예! 빨리 춤추고 싶다. 고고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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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고춤. 고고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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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고춤. 어? 우와!
저쪽으로 날아갔어.
뭐가 있나 가보자. 미아가 된 안젤라 데코.
여긴 초월타운의 경찰서예요. 라브라랑 안젤라는 여기서 아주 사이좋게 살고 있어요.
라브라! 안젤라! 빨리 와서 아침밥 먹어!
고마워, 잘 먹을게, 여보.
<laughs> 그런 인사는 안 해도 돼. 왜냐면 우리 셋은 사이 좋은 친구니까.
친구라고요?
이 녀석들의 힘을 이용하면 형을 뛰어넘을 수 있어.
토스트랑 삶은 달걀, 그리고 이건 구운 소시지야.
여보, 나는 우유 먹을래.
그래서 준비했지.
여보야.
천천히 맛있게 먹어. 아우,
여보야.
내가 얼마나 애써서 만든 건지 알아. 맛있는 척 해주면 어떻게 혼나냐? 아, 아,
아까 그 빛이 저쪽으로 날아갔지?
갑자기 왜 날아갔을까? 혹시 우리한테 뭔가를 알려주려고 그런 건가?
어?
던지지 말라니까!
무슨 일이지?
얘들아, 안녕. 너희들 뭐해?
그린, 잘 잤어?
어, 형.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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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 동생이 아침밥을 만들다니. 와, 대단해! 빵 진짜 잘 구웠다. 어, 어, 어.
형, 여기 왜 왔어?
왜 오긴 데리러 왔지.
어?
<laughs>
야? 지구에서 가져온 꼬치만두예요.
우리 동생 재워줘서 고마워.
진짜 맛있겠다, 여보.
주얼타운은 처음 와본 동네고 솔직히 넌 아직 어려. 형이랑 같이 안 다니면 또 길을 잃을걸?
그건 옛날 일이잖아. 난 이제 애가 아니야.
하여튼 맨날 저런다니까.
왜? 옛날에도 저랬어?
<laughs> 처음 만났을 땐 어땠는지 알아?
난 팀의 리더를 맡은 레드야. 그리고 얜 그린. 어때? 귀엽지?
아, 다행이다. 나 혼자 여자면 어떡하나. 진짜 걱정 많이 했는데. 그린 잘 부탁해. 어?
난 남자라고!
뭐?
스마트 그린의 킥을 받아라!
아, 그린, 누가 이랬어?
발차기 하다 넘어진 거거든.
네가 그랬지?
그런 거 아니야, 아니라고!
그러고 보니까 그린이 헤어스타일을 바꾼 게 그날 이후였던 것 같아.
어, 어.
형은 항상 저렇게 날 어린애 취급했어. 이 녀석들의 마법을 이용해서 언젠가 반드시 꼭 형을 이길 거야! 스마트 그린! 꼭 이기겠어!
그만 가자.
어, 어. 난 여기서 살래.
뭐? 어?
얘들이랑 얼마나 친해졌는지 모르지?
어?
러브?
아, 아, 이 형 웃긴다.
어?
솔직히 같이 살 집도 없으면서 어딜 가자는 거야. 어, 어.
집 문제는 걱정 안 해도 돼.
나의 집이 있어, 여보. 옐로가 이 집을 만든 거야?
사실 우리 중에서 힘쓰는 일은 항상 옐로가 해. 손재주도 제일 좋을걸.
얘들아, 우리 구경 가볼까?
여보. 누나랑 구경 갈래?
난 안 가. 그리고 난 너 같은 누나 없거든. 누나는 무슨...
에이, 괜히 또 그런다.
<laughs> 계단 조심해.
우와, 되게 넓다.
어? 어? 저게 뭐지?
우와, 역시 엘로는 대단하다니까.
이것 좀 봐! 우와. 신기하다! 주얼타운이 한눈에 다 보여!
그러게, 진짜 잘 보인다. 어디든지 데코스톤이 반짝이면 금방 눈에 띄겠는데? 역시 생각이 깊어. 어, 의욕이 앞서서 많이 짜증나긴 하지만 그래도 이럴 때 보면 리더답다니까. 이런 부분까지 전부 다 생각하잖아. 어? 어? 루비, 봤어? 저거 오늘 아침에 우리가 봤던 그 빛 맞지?
어? 아침에 뭐?
루비, 너 벌써 다 까먹은 거야?
<laughs>
어, 분명 반짝였어. 어쩜 데코스톤일지도 몰라.
그래. 빨리 데코스톤을 찾으러 가자.
루비, 우리도 가보자. 출동!
방금 데코스톤이라고 말했지? 맞아요. 콜한테 이 사실을 알려주자. 뭐?
그렇군. 스파클링 파이브가 본격적으로 데코스톤을 찾아 나섰다 이거지?
가서 막아야 되는 거 아니야?
괜찮아. 괜히 서두를 필요 없어. 부드러운 네 감촉. 갈면 갈수록 아름다운 어둠을 만들어내지. <laughs> 석탄은 훌륭해, 야미.
걸, 그건 먹이야.
그래, 그런 호칭도 있지. <laughs> 그럼 시작해볼까? 나도 본격적으로 막아주마.
제대로 가고 있는 거 맞지? 서둘러! 난 너희만 믿고 있으니까. 무슨 일이 있어도 형보다 먼저 데코스톤을 찾아야 돼. 어! 막다른 길이면 말을 해줬어야지. 이제 어떡할 거야?
길을 잃은 불쌍한 어린 양들.
어?
<laughs>
라브라는 little polar bear 러브.
라브라가 말하는 폴라베어는 북극곰이에요.
안젤라는 알파카야 파카.
내 말은 그런 의미가 아니잖아.
정체가 뭐야?
난 점술사다.
아, 우린 지금 데코스톤을 찾고 있는데.
그럼 내가 도와줘야겠군. 어둠이 오면 어둠을 맞아야지. 어둠을 안 맞으니 어둠이 화내네. 야미! 서쪽이다, 야미.
고마워. 어서 가자.
<laughs> 내 말을 믿고 가네. 너흰 오늘 하루 종일 숲을 헤매게 될 거야, 야미.
어느 쪽이야, 러브?
로로로로로로로 우리들은요 이 숲의 요정 야미야.
우리가 길을 알려줄게.
이쪽으로 가면 돼.
아, 고마워. 무슨 요정이 저렇게 생겼냐? 무섭게.
아. <laughs> 저런 말 신경 쓰지 마.
어?
골, 저건 너한테 하는 말이거든.
무서워, 러브.
야, 뭐, 뭐, 무섭긴 뭐가 무서워.
우린 귀신이다.
무섭지.
너무 힘들어. 난 워낙 곱게 커서 이렇게 힘든 일은 잘 못한단 말이야, 야미.
누군 곱게 안 큰 줄 알아.
더는 안 쫓아오겠지? 잠깐만, 근데 내가 여기 뭐하러 왔지? 아, 맞다! 빨리 데코스톤을 찾아야 되는데. 어?
안젤라가 없어졌어, 러브.
어? 어, 아, 아. 아까부터 안 보였는데 혹시...
길을 잃은 거야?
아이, 빨리 데코스톤을 찾아야 되는데 왜 하필 지금...
야미. 내 작전이 제대로 통했어, 야미.
그러게 말이야. 역시 넌 대단해.
자, 그럼 우리 이만 집에 갈까? 어? 어? 아유, 이상하다. 어느 쪽으로 가야 되냐?
이건 아니네. 이것도 아니잖아.
안젤라 찾자, 러브.
어? 아, 알았어.
찾자니까, 러브.
아, 나중에. 지금은 일단 데코스톤부터 찾아야 돼.
아, 아, 어, 어, 아, 너무 무서워. 형아, 나 빨리 데리러 와. 아, 뭐야. 숲에서 미아가 된 게 언제적 일인데. 정말 기분 나쁜 꿈이야. 따지고 보면 형 때문에 그렇게 된 거잖아.
형아, 체험장 아직 멀었어?
<laughs> 조금만 더 가면 돼. 와, 엄청 큰 잠자리다. 잠깐만 여기 있어.
아, 형아, 어디 가?
결국 길을 잃고.
야, 여기 있으면 어떡해. 형이 아까 거기 있으랬잖아.
형아, 바보. 형아가 가버렸잖아. 계속 기다렸는데.
난 더 이상 형이 시키는 대로 안 해. 어? 아, 신기하다. 보석 동굴로 떨어졌나 봐. 여기선 데코스톤을 찾을 수 있겠지?
러브?
아, 저건가?
러?
아, 이건가? 아, 이것도 아니구나.
안젤라 찾으러 가, 여보!
아, 이건가? 아, 아니네.
빨리 가, 여보!
나중에 찾는다고 했지. 지금은 데코스톤이 더 급해. 아, 아, 아. 맞다. 얜 울면 안 되는데. 울면 난리 나잖아. 아, 아, 라브라 울지 마. 데코스톤만 찾으면 바로 갈게. 그러니까 좀 기다려.
안젤라, 울고 있어, 여보.
어, 아. 라브라 미안. 안젤라부터 찾자. 데코스톤은 그 다음이야. 그러니까 울지 마.
정말 고마워, 여보.
<laughs> 라브라 올라가. 라브라!
여보야. 여보.
업혀.
여보.
걱정할 거 하나도 없어. 이래봬도 나 스파클링 파이브 멤버잖아.
여보야.
안젤라!
어디 있어,
안젤라!
아이고, 예.
아,
아, 이제 앉아있을 힘도 없다.
왜 공주님이 쓰러졌잖아. 공주님께 사과해.
흥분하면 안 돼. 이럴 때일수록 침착하게, 안 그럼 절대 길을 못 찾아. 일단 석탄을 갈면서 마음의 평화를 되찾는 거야, 야미.
그건 먹이라니까.
그래, 그렇게 부르기도 하지.
어?
오! 잘 만났다!
아까 그 곰이네? 콜! 이제 어떡할 거야?
무섭게 위협해서 나가는 길을 알아내, 자기야! 우린 곰이다!
스마트 그린의 킥을 받아라! 거기서! 어?
너?
어?
러브?
어? 데코스톤!
어? 데코스톤이라고?
어, 어쩌면 좋아! 어떡해!
걱정할 거 없어! 데코스톤을 갖고 가게 내가 놔둘 것 같아!
안 갖고 가! 지금은 이 데코스톤보다 안젤라가 먼저야!
먹의 프린스, 다크 엔젤의 파워를 제대로 맛보게 해주마! 좋아요, 야미!
와, 큰일 났다.
응? 아니, 뭐가 큰일 나?
어...
야미?
뭐?
라브라의 마법은 매번 결과가 달라서 복불복이에요.
아, 다행이다.
먹구름 공격 야미!
안 돼! 안젤라!
어? 라브라!
스마트 그린! 루비, 부탁해!
어? 루비의 스파클링 데코 해피 럭키 조이 아띠짜짜.
루비!
잘 만났다! 너희한테도 먹구름 맛을 보여주마, 야미!
와, 그동안 무사했구나.
<laughs> 너 또 길 잃어버리면 안 돼. 네가 미아가 돼서 우리가 얼마나 걱정했다고. 다신 그러지 마.
정반대거든.
정반대야. 너희가 사라져서 안젤라가 찾아다닌 거라고.
뭐?
우린 귀신이다!
무섭지?
이쪽이야!
그럼 결국 미아가 된 게 네가 아니라 우리 둘이었단 말이야?
러브?
아, 난 그런 줄도 모르고. 아, 맞다! 아까 그 데코스톤!
찾았어?
어디에 있는데?
아마 다른 데로 굴러갔을걸? 어? 저쪽이다!
우리가 찾았어, 러브!
이렇게 데코스톤을 찾다니! 저것만 있으면 형을 이길 수 있어!
영혼을 담은 버닝 레드!
어.
정열의 히어로 스파클링 파이브! 스쿼트 오십 세트 도전! Red the fire!
어, 레드?
지금 뭐 하는 거야?
아하! 근력 운동하고 있어. 동굴이라 선선하네. 돌이 많아서 아령도 필요 없고 운동하기에 딱 좋은데?
데코스톤의 빛이 아니었네.
땀이 저렇게 빛나다니.
괜히 헷갈리게 여기서 운동을 왜 해!
두 번째 데코스톤 발견!
데코스톤이라고? 역시 정의의 힘으로 운동하니까 알아서 굴러 들어오네.
아, 그건 아닐걸.
속상해하지 마. 너도 언젠간 데코스톤을 찾는 날이 올 거야. 어, 아.
됐거든.
화났다.
많이 속상할 거야.
자, 그만 집에 가자.
내가 지금 형이랑... 어, 어...
러브.
걱정 마. 난 너희랑 계속 같이 살 거야.
뭐?
왜냐면 우리 셋은 사이 좋은 친구니까.
좋은
아, 내 동생, 형은 항상 네 옆에 있다.
언젠간 꼭 형을 뛰어넘을 거야. 야,
여러분, 다들 편안한 밤 되세요. 이 마사지 숍은 예술성이 뛰어난 것 같아.
예술성? 러브.
어때? 예술적이지? <laughs> 얘들아, 그럼 다음 시간에 봐.
얘들아, 그럼 다음 시간에 봐.
가네드 아가씨, 최고급 고양이 장난감을 가져왔습니다. 오, 오, 오.
블루 뭐하는 짓이야? 내가 그딴 장난감 하나에 기뻐서 날뛸 줄 알았어. 난 도도하고 우아한 가넷이야. 일반 고양이가 아니라고. 역시 안 되겠어. 넌 해고야, 해고.
장난감을 갖고 놀던 아가씨도 예뻤어요.
뭐, 해고 취소.
쥬얼펫 스파클링 데코 다음 이야기 블루를 건 승부.
냥, 역시 난 블루가 있어야 돼.
손가락을 걸고 우린 영원한 친구라고 약속해요. 모두 모두 같이 손에 손을 잡고 신나게 춤을 춰요. 예, 예. 예, 예. 기분 좋은 하굣길 하나 둘씩 모이는 친구들의 수다 익숙해요. 해가 지는 거리 웃음이 가득하죠. 화사한 꽃밭처럼 꽃들이 빛나요. 예쁘죠? 색깔별로 피었네요. 외롭고 쓸쓸한 밤 말하지 못한 고민도 친구가 있으면 친구가 있으면 문제 없죠. 손가락을 걸고 우린 영원한 친구라고 약속해요. 모두 모두 같이 손에 손을 잡고 신나게 춤을 춰요. 눈물이 흘러도 절대 변하지 않죠. 그래요, 우린 약속했어요. 예, 예.